안녕하세요. 케이에스 컨설팅입니다. 오늘은 CloudERP 시스템에버란 어떤 프로그램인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우리 주변에는 많은 이알피들이 있어왔습니다. 그 많은 이알피들을 살펴보면 두 가지 유형으로 나눠집니다. 첫 번째는 이알피라 부르지만 무늬만 이알피인 저가 패키지 상품들입니다. 이런 유형의 이알피는 중소기업에서 쉽게 사용이 가능하도록 저렴하다는 점과 기능이 많다는 점을 광고합니다. 하지만 잘 살펴보면 업종별의 특징을 반영하지 못하는 단일 패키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 다양한 업무 처리 수용의 한계가 있어 장부기록 수준의 관리 능력밖에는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각 모듈별로 수준이 다르고 전반적으로 높은 수준의 관리는 불가능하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처음에는 잘 맞춰 쓴다 해도 회사의 발전에 따른 확장성이 취약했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비싸도 구축형 이알피로 넘어가게 됩니다. 저렴한 패키지를 사용하다 구축을 해보면 우리 회사에 맞춰주는 프로그램이다 보니 너무 좋게 느껴집니다. 구축 이전에 고급 컨설턴트가 와서 컨설팅을 해주고 이 결과에 맞춰서 이알피가 구축되도록 다양한 시스템의 확장이 이루어집니다. 하지만 이런 과정에서 높은 비용을 부담하게 되고 구축 기간도 최소한 육 개월 이상 걸리게 되면서 업무에 많은 지장을 주게 됩니다. 보통은 라이선스에 일억, 컨설팅비 육천, 추가 개발에 사천 정도가 들어 평균적으로 이억 이상의 비용이 발생합니다. 물론 중소기업을 기준으로 해서 말이죠. 이렇게 구축을 잘해서 잘 사용하면서 끝난다면 다행입니다만 우리 회사가 발전을 하면서 거기에 다시 맞춰 고도화를 진행해야 합니다. 처음에 들어간 기간과 비용이 또다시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그럼 요즘 클라우드 클라우드 하는데 이알피가 클라우드화되고 컨설팅이 스마트해질 수는 없을까요? 자, 그동안 다양한 이알피들이 가진 단점들을 해결할 새로운 방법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렴한 이알피의 장점인 짧은 구축 시간, 저렴한 가격, 전산시설의 부담 절감과 고가의 구축형 이알피의 장점인 업무의 통합, 다양한 업무형의 수용성과 추가적으로 회사 또는 직원의 성장에 따른 확장성까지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중소기업은 현장혁신 기반의 컨설팅을 합니다. 활동을 분석하여 체질 개선을 목표로 합니다. 이 방식은 실행 개선 단계에 필요한 컨설팅입니다. 중견업체 이상은 보통 top-down 컨설팅을 통해 프로세스의 문제점을 도출합니다. 그것을 해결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런 방식은 이상적이지만 직원들의 업무 능력이 높아야 가능합니다. 그러다 보니 계획 운영 단계나 전략 경영의 단계에서 필요한 컨설팅입니다. 기존의 구축형 이알피에서는 우리의 업무 능력에 따라 새로운 컨설팅을 하고 이알피를 구축해야 했다면 시스템 에버에서는 업무 능력에 따라 확장되어 갑니다. 그럼 이런 컨설팅은 우리의 업무와 어떻게 매핑되는지 간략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단계는 판매 생산 계획 관리에 필요성이 없거나 역량이 부족하여 실행 위주의 관리로 충분한 경우로서 이런 문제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수주를 받았다 해도 작업 지시를 통해 실제 출하가 이루어질 때까지 재고가 정확하지 않아 수불의 신뢰도가 낮고 결품이 발생하는 등 여러 문제로 인해 납기가 지연되곤 합니다. 이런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시스템에버에서는 프로세스의 cross functional 구성을 통하여 일일이 대응하여 이슈를 해결해 나갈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물론 프로그램 외적으로 이러한 운영체계를 잘 갖출 수 있도록 우리 내부적으로 노력이 동반되어야 합니다. 이렇게 실행 단계 문제점이 도출되고 직원들이 해결하기 위해서는 팀장급이나 임원분들이 현장에서 수불이 안정화되고 있는지, 품질은 잘 관리되고 있는지를 적절히 모니터링을 해주셔야 합니다. 이것을 가능하도록 여러가지 지표를 제공해드리고 있으며, 잘 되고 있다면 그 효과가 로스 개선이나 효율의 개선이 잘 되고 있고 그것이 전사지표에 잘 나타나는지 모니터링을 지속적으로 하셔야 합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 직원들의 역량과 회사의 능력이 커지게 되며 또 거기에 맞는 업무를 진행하게 됩니다. 이 단계는 부서 간의 정보 공유와 협력, 조정 프로세스가 부실함으로 인해 발생하는 문제입니다. 일반적으로는 세 가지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데, 첫 번째는 결품이 발생하고 대기 로스가 발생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타 부서의 계획을 불신하게 되어 부서별로 별도의 계획을 잡고 임의 생산을 하는 등 악성 재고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결국 회계결산이 지연되고 업무평가의 주관성이 문제가 됩니다. 이런 문제점들도 마찬가지로 시스템에버의 프로세스에 잘 대입이 되도록 구성을 해두었습니다. 이런 프로세스가 잘 운영이 되고 부서 간의 협조와 공유가 잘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회의체 운영을 통한 활동이 동반되어야 합니다. 그렇게 회의를 하실 때 현황을 보면서 회의를 하실 수 있도록 다양한 현황물을 제공하고 있으며, 현황물은 각각의 목적에 맞게 재구성하실 수 있습니다. 결품의 관리라든지 수불의 신뢰도를 모니터링 하시고 전사적으로는 계획의 신뢰도를 높일 수 있게 됩니다. 그럼 잠시 프로세스의 선택과 시스템에버의 프로세스 구성에 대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로그램을 선택하실 때 큰 덩어리의 모듈 선택을 넘어 하나하나의 프로세스를 세분화하여 운영 수준에 맞게 프로그램을 구성해서 사용하시고, 오랜 컨설팅과 erp 구축의 사례 분석을 통해 세부 업종별로 재구성한 시스템에버이지만 우리 업체만의 특성이 있다면 그 특성에 맞도록 다양한 설정이 가능합니다. 그럼 우리 회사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한 다양한 지표 산출을 위한 조회화면을 살펴보겠습니다.
품목별 투입 조회를 통해 작지 물량과 대비하여 수불의 이행 수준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주간 생산계획 대비 진행 조회를 통해 계획의 신뢰도를 향상하는 데 도움을 드립니다. 자, 지금까지 살펴보셨겠지만 클라우드 이알피인 시스템에버는 투자 대비 경제적 효과가 뛰어납니다. 착한 이알피를 표방하는 시스템에버는 high quality, good price를 추구합니다. 또한 도입 과정부터 사후 운영관리까지 원스톱으로 서비스를 합니다. 서비스 포탈에서 회원가입과 서비스에 가입을 하시면 다양한 교육과 셀프 컨설팅이 가능한 만능 K를 통한 스마트한 ERP 도입이 가능합니다. 기존의 여러 ERP 업체들에서 고객 서비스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불편하신 경우들이 많이 있으셨을 겁니다. 저희는 고객의 요청, 문의 접수, 요청 내용 확인, 서비스 처리, 결과 처리 통보까지 이십사 시간 이내 응답 체제를 갖추고 있고 방문 컨설팅을 통해 사용자 불편사항 보완 개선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시스템에버는 최신의 정보기술을 도입한 스마트한 클라우드 이알피입니다. 또한 엠에스 애저 기반으로 전세계 어디에 계셔도 어떤 접속 장치를 통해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저희 케이에스 컨설팅이 글로벌 진출을 함으로써 귀사의 글로벌 정책에 맞는 동반자가 되고 성장에 도움이 되는 파트너가 되겠습니다. 바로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